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구름이 흘러가는 곳, 마음이 흘러가는 곳, 낭만이 있는 곳에 바람이 부는 대로 끝없는 유랑. 깊은 사연 한없는 눈물이 가슴 깊이 새겨진 사랑이 끝없이 펼쳐지는데 나 이제 어디로 가나. 구름이 흘러가는 곳, 마음이 흘러가는 곳. 오늘은 국공연산 200km를 시작한 지 며칠째 되는 날입니다. 지금까지 150km를 걸었고 앞으로 50km만 더 걸으면 대장정은 끝이 납니다. 여기까지 오는 동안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발생하여 시간이 다소 지체되었는데요. 늦더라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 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초점산 정상에 올라 수도지맥을 거쳐 가야산 국립공원까지 50km를 걸을 건데요. 이번 산행의 총 거리는 200km에 이릅니다. 안녕하세요. 2023년 9월 6일 금요일, 여기는 가야산입니다. 오늘은 국공연산 200km 중 제3구간 가야산 구간 영상인데요. 여러분, 전설TV는 발로 뛰는 유튜버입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발로 뛰는 전설TV 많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 초점산 올라가는 길에 구름이 아주 예쁘네요. 어제 저녁 넘어온 삼봉산입니다. 어제 저 산을 넘어왔습니다.
여기는 초점산. 초점산은 경상남북도와 전라북도의 경계에 위치하고 있어 삼도봉으로도 불립니다. 여기서부터 가야산으로 가는 길은 저에게는 초행 처음으로 가는 길입니다. 초점산 정상의 풍경이 멋집니다. 여기는 초점산. 초점산 찍고 내려와서 국사봉으로 갑니다. 여기서부터 가야산 국립공원으로 가는 길입니다. 어제 넘어온 삼봉산 아래 소사마을 풍경이 아주 평화롭게 보입니다. 무덤가에 억새를 보니 완연한 가을입니다. 여기는 경남 거창 한길이 들판을 지나갑니다. 마을의 유명한 곰탕집에서 막걸리 한 잔에 곰탕 한 그릇으로 허기를 때우고 걸음을 계속 이어갑니다. 여기서부터 말로만 들었던 낯선 지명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길고 긴 계단을 올라가게 됩니다. 말로만 들었던 지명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정상을 찍고 와서 우두령으로 가겠습니다. 거말산 정상 부근에는 이렇게 무슨 발굴 작업이 한창입니다. 뭐 문화재가 있나 봐요. 발굴 작업이 한창입니다. 정상을 찍고 내려갑니다.
여기는 식호봉, 식호봉은 경남 거창군에 있는 산입니다. 여기는 수도산, 수도산은 가야산맥에 있는 여러 개의 고봉 중 하나입니다. 벌써 김천시로 넘어왔네요. 여기는 단지봉, 단지봉은 수도지맥의 중앙부에 위치하며 산봉우리가 항아리를 엎어 놓은 것 같다고 하여 단지봉으로 불립니다. 여기는 좌대공룡, 좌대공룡으로 올라오고 내려가는 길이 굉장히 위험합니다. 더군다나 저는 밤이라서 아주 위험한 고비를 몇 번 넘겼습니다. 수도지맥 구간에는 이렇게 키를 넘기는 조릿대 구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길을 찾아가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밤에는 더욱더 길 찾기가 어렵습니다. 목통령으로 갑니다. 힘이 들어도 잠시 조망을 감상해 봅니다. 한동안 위험한 절벽을 오르내리게 됩니다. 정상적인 길인지 모를 정도로 아주 위험한 길입니다. 목통령 아래에서 처음으로 만나는 계단이 아주 반갑네요. 계단 위에 올라서서 멋진 조망도 감상해 봅니다. 여기는 목통령, 말로만 듣던 목통령입니다. 목통령에서 지원조가 묻어놓은 막걸리와 간식을 찾아 먹고 마지막 기운을 내어봅니다. 여기는 성만재, 성만재도 1000m가 넘네요. 여기는 길이 많이 이렇습니다. 거의 3분의 2는 길이 이 모양입니다.
드디어 최종 목적지인 가야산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가야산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도 찾기가 쉽지 않아서 1시간 이상 헤맨 후에 간신히 가야산 정상에 오르게 됩니다. 가야산 앞에 있는 칠불봉에도 올라갔는데 칠불봉이 가야산보다 3m가 더 높습니다. 그런데 3m가 낮은 가야산을 정상으로 인정하고 있다는 게 약간 이상했습니다. 국공연산 200km의 대장정이 끝나가는 시점 백운동으로 하산하면서 가야산의 멋진 풍경들을 카메라에 담아봅니다. 산행을 끝내고 집으로 올라올 일이 걱정되었는데 마침 여기서 만난 등산객분이 대구까지 태워다 주어 동대구역에서 KTX를 타고 집으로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가야산에서 200km의 대장정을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